고수만 사십팔 연승 중 지고 싶다? 사십팔 승 칠 패. 야, 전적. 제 전적 이십구 승 육 패. 나보다 전적이 좋긴 좋아. 반갑고요. 동족 뭐 해드릴까요? 승률 오 할이랑 하지 마시고 저랑 하시죠. 냄새? 너 뭔데? 너 좀 해? 야, 전적 이렇게 좋으면 보통 약간 좀 처음에 존댓말로 스타트하는데 네가 골라. 일단 동족전으로 먼저 패줄게. 보고. <laughs> 내 전적? 어, 이 새끼 무지성으로 그냥 욕을 박아버리네? 안되겠다. 혼 좀 내줄게요. 이렇게 공방에서 다짜고짜 욕하는 친구 별 볼 일 없습니다. 아닌데? 야, 강도 몇으로 해줘. 딱 말해. 요즘 안 치는 멘트인데 어, 넌 좀 맞아야겠다. 아, 나 이 새끼요. 아, 간뚜껑 열어놔라. 넣어줄게. 아, 나 이 새끼. 이 쌍스러운 친구를 봤나? 어? 아, 한계를 뛰어넘어버리는구만, 아주 그냥. 어? 너 게임 지고 무슨 말 하려고 그래, 어? 아, 나 이 새끼. 각오해라. 바로 표정 변했죠? 이제 넌 죽는다라는 거야. 자꾸 얘기만 하네, 이 새끼가. 너 제일 좋아하는 유닛이 뭐야? 얘 진짜 조금 있다. 얘는 오늘 얘 좀 찐득하게 정신개조 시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 새끼 원래 한 판만 이기고 딱 그냥 정신교육 시, 어, 시켜주려고 그랬는데 한 판 가지고 안 되겠는데, 이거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는 거를 직접 몸소 체험시켜 주겠습니다. 아, 땡네 그래. 미친놈인데, 그냥? 땡네 그래? 자, 질럿 한 마리 갔습니다. 누가 하긴 한번 보자. 빼는 척 하지 마, 임마. 한 마리 잡고. 죽어. 죽어. 자, 도망. 오라로, 올라료? 가둬버리고.
아, 왜 안 때려? 아, 빌드 다 들켰네? 하, 뚜껑 열리게 하네? 이런 새끼한테 절대 지면 안 돼요. 보여줄게요. 참여할 시간 오 분 줄게. 아, 이 새끼 열받게 하네! 진짜, 씨발. 남의, 남의 스킬까지 따라해. 얘랑 오늘 끝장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뒤져, 임마. 아, 이 새끼가 사람 뚜껑 열리게 하네, 진짜. 또 드랍 쓰려고? 통 하겠냐, 임마. 어? 안 돼. 앞마당 온다. 넌 이미 진짜 기회 지났다. 오늘 제대로 혼내줘야겠어. 통하겠냐, 임마. 안 통하죠? 안 통해요. 자, 그게 다냐, 임마?
너 진짜 죽을래? 하나도 안 죽었어, probe. 니가 뭔데, 임마. 니가 스타를 뭐 그렇게 잘해? 이 새끼가 막았죠? 또 잡았고. 벌레 같은 새끼가 시비를 걸어도 이 새끼야. 선이 있지, 이 새끼가. 어? 적당히 걸어야지, 이 새끼가! 사람 화나게 말이야. 내 버스 떠났어. 자냐? 이제부터 역습이야, 임마. 정신 차려. 아홉 시 잘 가고. 두 방, 세 방. 얘는 이제 빵러시밖에 답이 없어요. 어? 열두 시 내 거고. 입구 질러 두 개로 막아버려. 털어버리고. 햇규? 그게 뭔데, 임마. 어? 내 사 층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햇규? 이 새끼, 생각해보니 어이없네? 와봐라. 간지러운데? 멀티 똑, 똑같아. 어차피 괜찮아. 쫄지마. 멀티 똑같아. 아니, 이 새끼 근데 잘하는데 왜 이렇게. 그래, 쳐. 거기 쳐. 거기 쳐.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콜. 난 콜. 난 오토콜. 네 앞마당 수고. 아니, 이 새끼 실력 그래. 조금 인정할게. 근데 이따구로, 이따구로, 이따구의 매너. 어? 이 족같은 매너를 가지고 게임을 해? 겸손해져라. 알겠냐? 형 임마, 너 같은 새끼들 한두 명 참교육 시킨 줄 알아? 근데 넌 역대 최악질이다, 임마. 어? 이 새끼가. 내가, 네가 초보라면 별말 안 하겠어. 근데 좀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애가 이, 이렇게, 이런 개똥 매너를 갖고 게임을 해? 그럼 너는 그동안 얼마나 많은 피해자들을, 어? 발생시킨 거냐? 어?
쪽팔리냐? 자? 쪽팔린 건 알아가지고 이 새끼, 어? 자냐고. 어? 아, 나 씨. 와, 진짜 내가 머리 뚜껑까지 열렸다가 내가 원래 와, 이 정도 빡김은 안 하는데, 와, 이 새끼. 이 새끼 또 피해자 코스프레 하는 거 봐봐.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최소 아마 우수 정도거든요? 아, 근데 나한테 이런 장난질을 친다고? 너 감당 되겠냐? 자, 감당 되겠냐고, 임마. 이건 도발이 아니고, 여러분들, 거의 무지성 쌍욕입니다. 저 새끼가 한 거는. 어? 무지성 쌍욕이에요. 진짜 배기를 안 만나봤기 때문에 저거는, 진짜 배기를 안 만나봤기 때문에 저렇게 노매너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뭐야, 이 새끼 또. 저 모자이크 바로 처리하겠습니다. 자존심이 있냐? 있긴 있냐? 이렇게 처발렸는데, 어? 넌 안 되겠다. 니가 내 봤어? 이 새끼 웃긴 새끼네. 역으로 쳐맞아, 그냥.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해, 어? 업그레이드 삼 이업 됐죠? 아, 뺏을 준비해야 되겠다. 자, 오는 순간 이제 뺏을 거다. 아마 일곱 시 쪽에 셔틀 드랍을 수가 있습니다. 아, 시원 자국. 오타야, 오타! 나도 알아. 시원하다. 어. 오타예요, 여러분들. 뭐야? 귀엽다, 너? 자, 천천히 끝내줄게, 임마, 형이. 어? 와, 불쌍한 새끼, 진짜. 불쌍하네요, 불쌍해요, 정말로. 어? 뭐야, 이거. 응, 개꿀. <laughs> 아무데도 못 가, 임마! 이거 뺏어버릴 거야, 오면은 이제. 마인드 컨트롤 다 됐어요. 마나, 마나 다 찼다. 아, 이 구질구질한 놈, 진짜. 동족전이면 이거 절대 못 이기거든요? 아, 안 되겠다. 문콜 한번 보여줘야지. 뺏을 거예요. 분명 말했습니다. 뺏을 거라고. 앞마당 쪽에 있네. 응, 내 거야. 뭉쳐! 뭉쳐! 가자.
갑니다. 한방! 뻥! 뻥! 아, 어, 뭐야? 어? 스플래시가 없다고? 말이 돼? 자, 꽉 찼어요. 자, 이제 들어갑니다. 캐리어를 뽑아? 정신 나간 새끼. 나가, 임마! 음, 아무것도 못해. 자, 스톰 맞아라. 밥 많이 먹고 많이 풀어. 어. 뭐야, 얘는. 니 돈 많아, 임마? 응, 이미 본진 초토화. 스톰 맞아, 이 새끼야. 하, 구질구질하다, 구질구질해, 어? 할 게 없어서 내, 내 빌드도 따라해? 이거나 먹어라, 임마. <laughs> 넥서스 보여? 자, 캐리어 뺏겠습니다. 가서 다 뺏는다, 이거. 어, 새끼 안 되겠네. 어이구, 무서워라. 자, 이러면 셔틀을 타는 순간 이제 뺏는다. 여섯 시 오면 죽어, 임마. 준비하겠습니다. 얘가 뭐 한방 캐리어 모아가지고 뭐 어떻게든 역전승 하려나 본데 넌 절대 안 돼. 너 그냥 지옥 끝까지 보내줄게, 내가. 어? 밑바닥이 뭔지 보여줄게. 일단 피드백으로 좀 뺏어야 되게. 피드백으로 다카칸 마나 좀 다 깎아줄게요. 얘가 가지고 있는 거. 아, 이거 어떻게 뺐지? 닿나? 아! <laughs> 다 뺏어줄게, 임마! 와, 나 게임하면서 공방, 여태까지 공방 투하면서 이렇게 화났던 적 처음인 것 같아요. 어, 너무, 너무 곱게 보내줄 생각 없으니까 알고 있어라. 아니. 자, 일단, 아, 아비터랑 같이 가겠습니다. 아비터랑. 아, 이 새끼 자꾸 안 나가, 어? 자, 하나 또 뺐고.
우후! 다 뺐고. 어, 또 뺏었어. 와봐. 들어와. 자, 슛! 피드백! 자, 위에 하나 또 뺐고. 자, 또 대기하고 있어. 새로운 거 태우고 가자. 어, 마나 언제 차? 마나 다 찼고. 자, 또 와봐. 또 와봐. 들어와. <laughs> 어, 또 뺏었어. 어, 이거 뭐야? 어, 쥐새끼 같은 놈 이거 내 거 아니었네? 와, 깜짝이야. 와, 이것도 내 거 아니었어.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재밌네. 놀아주는 거. 뺏을 거 이제 있어, 또. 캐리어 많이 모아놔. 셔틀! 내려가면서 뺏어버리기. 자, 아이고, 다 터지고. 자, 피드백 걸어가 또 다 터졌죠? 너 뭐 가진 거 있냐? 가진 거 있어? 이제 이거 다 버리고, 조금 이따 다 버리고 마지막으로 올질러 찍어가지고 밀어버려야 되겠다. 자, 좀 나가라, 임마. 어? 자, 또 까불어봐, 한번. 아, 나 진짜 벌레 같은 새끼. 아, 일단 혼내줬고요. 방제 바꿔라, 나. 방제 안 바꾸면 안 해줘. 이 연패, 일 패 중으로 바꿔, 일 패 중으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방제 바꿨나? 방제가 어딨냐? 어디 갔어? 매니 두 번째 일 패 중. 방제 바꿨다? 자존심도 없냐? 약속대로 다, <laughs> 다른 종족으로 패줄게. 어. 아니요, 제가 세 개 종족으로 패준다 그랬습니다. 프로토스, 테란, 저그 세 판 패줄 거예요. 약속대로.